빠! 이게 지방 이렇게 해갖고 지방 졸라 퍼갖고 빠! 이렇게 하면 살 빠져 누나. 아! 아이!
아.
때리냐고. 아, 안 아픈데?
아.
아, 안 아픈데?
누나 지금 전화 중이잖아.
나도 지금 브롤 중인데. I see you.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응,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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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엄마인가? 어?
이모.
뭐야?
이모.
누나 뭐야? 왜 왔어?
야, 이모 없다?
엄마 없지?
이모 어디 갔냐?
엄마 장 보러 나왔어. 뭐야? 왜 왔어?
간다.
아니 왜 왔냐고? 아니 누나 집 놔두고 왜 맨날 우리 집에 와? 아니 누나 집 놔두고 왜 맨날 우리 집?
조용히 해, 잼민아. 개 시끄러.
아니 누나 집을 바로 옆에 놔두는데 왜 우리 집으로 오냐고?
아, 잠깐 약속 시간 붕 떠가지고 온 거야.
아 그럼 약속 시간에 붕 뜨는 누나 집에서 그 가면 되지 우리 집을 왜 오냐고?
야.
아 졸라 짜증나네 진짜.
먹을 거 보이냐?
아 진짜. 아 맨날 먹고 찾아.
야.
뭐? 아니 먹을 거 뭐 없어. 아 먹을 거 없다?
야.
없다고. 없다고 먹을 거 없어. 아 진짜. 아 짜증나.
야, 뭐야? 야, 태블릿 갖고 와봐.
아 태블릿 안 돼.
아, 잠깐 줘봐.
싫어.
갖고 와.
싫은데?
하나.
싫은데?
하나.
싫은데?
하나.
싫은데?
둘.
안 되는데?
갖고 오라 빨리.
내 건데?
내가 일어난다. 내가 일어난다.
아 내.
일어난다.
아니 맨날.
나 직캠 좀 봐야겠다. 아우, 야.
아니 누나 누나 핸드폰으로 보라고.
조용히 있어. 아.
아 배터리 난다고 그거.
야, 패드 좋다.
아 겨우 충전해놨는데.
이거 이모가 사준 거야?
아니 그냥 어 이모가 사줬어.
이모가 사준 거야? 너 거야?
이모가 아니 우리 엄마가 사줬어.
아, 조용히 해.
엄마가
좀. 야, 니 혼자 저기서 놀아 그냥.
엄마가 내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그걸로 게임 맨날 하지. 졸라 재밌지. 누나 태블릿 없지?
야, 조용히 하라고.
태블릿 없지?
야, 나 지금 니랑 놀러 온 거 아니라고.
나 이거 나 최신 태블릿이야 근데. 누나는 없지? 그치? 누나 없지? 아!
뭐?
아싸!
아, 야, 진짜 패드가 진짜 좋긴 하다.
그치? 패드 좋지?
응.
그래 패드가 좋으니까 패버리지. 아! 빠세!
야, 잼민아.
빠세! 빠세! 아, 저 맞았다.
귀찮으니까 가라고 좀 누나 쉬게.
그거 그러면 10분만 해.
알았어.
10분? 나 10분 될 거야. 내가 왜냐면 나 지금이 40분이거든?
알았다고. 야, 알았다고. 알았어.
40분이니까 50분까지만 내가 허락해줄게.
알았어.
그 뒤에 내놔라. 그 뒤에 내놔라. 알았지?
미친 개잘생겼어.
아씨, 짜증나.
어, 이번에 진짜 직캠 미쳤네?
진짜 존나 잘생겼다. <laughs>
누나 맨날.
미친, 진짜로. 이번에 탈색한 거 개찰떡이야, 진짜로.
아, 졸라 맛있다. 맛있어.
야, 뭐 먹냐?
초코우유.
초코우유야, 키 안 크게. 아, 미친 개 귀여워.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아, 귀여워. 야, 나 이거 내 집에 가져가면 안 되냐?
근데 누나 왜 살이 맨날 갈수록 찌냐?
뭐라 했냐?
누나 왜 살이 갈수록 쪄? 내가 살 빠지게 해줄까? 빠! 이게 지방을 이렇게 해갖고 지방 졸라 쳐갖고 빠! 이렇게 하면 살 빠져 누나.
아, 미친. 야, 잼민아, 너 저기 가셔, 그냥.
와, 누나 웃음소리 진짜.
힘들다고.
근데 누나 웃음소리 진짜 꼴보기 싫다. 졸라 꼴보기 싫.
야, 근데 이거 패드 네 거야?
내 거라고 몇 번 말해.
누나 이거 가지면 안 되냐?
안 돼. 아, 그거 왜?
왜 네 이런 거 쓰지도 않잖아. 그리고 너 어차피 이모가 이거 많이 본다고 나한테 뭐라 했어.
아, 왜 아니, 이거 나 시간 정해놓고 쓰는 거야, 그거.
야, 이거 나 며칠만 빌려줘.
안 되는데. 싫어.
제발.
싫어. 안 돼. 내가 안 돼.
아, 시끄러. 알았다고, 시끄러.
엄마가 된다고 해도 내가 안 되거든?
야, 조용히 해.
절대 안 되거든?
조용히 해.
그러면 누나도 누나 핸드폰 줘라. 누나 그거 16 그거 아이폰 16 프로 그럼 나도 그거 빌려줘.
너 혼자 가서 놀아.
그럼 내가 빌려줄게.
그건 안 되지.
그럼
야, 네가 16%가 뭐가 필요해.
애들 다 쓰거든?
야, 네 나이 때는 휴대폰도 필요 없고 이런 전자기기 피해야 돼.
애들 다 쓰거든 요즘? 다 안 쓰는 사람 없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짜증나.
어, 진짜 존나 진짜.
아, 뭐 내가 해야 되는데 진짜 누나.
좀만 쓰면 준다고.
아, 진짜. 어! 10분 다 됐어. 내놔. 이제 내놔.
뭔 10분이야.
내놔. 40분 다 됐어.
뭔 개소리야.
아니, 빨리 그만 주라고.
아, 야, 나 보고 있잖아.
주라고!
나 보고 있잖아.
아니, 10분만 하기로 했잖아.
내가 언제.
아까 30분에서 누나 40분만 한다고 막 약속했잖아. 빨리 내놔.
아, 나 이것만 보고 준다고.
아니, 봤잖아. 빨리 내놓으라고.
아니야. 야, 조용히 해라.
아. 아니, 뭐 내가 왜 조용히 하는데.
조용히 하라고.
아니, 누나가 왜 안 했는데.
아, 야, 네 방에 들어가.
아, 진짜. 아, 내 집이거든.
들어가라고. 아, 나 이거만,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내놓으라고.
이것만 보고 줄게. 딱 이것만 보고 줄게, 진짜.
아, 진짜, 아, 열받게 하지 말라고.
딱 이것만.
진짜 때린다, 나. 안 주면 때린다. 나 사실 10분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때린다, 진짜.
야,
왜?
가자, 그러면.
줘, 빨리. 줘. 주라고, 빨리.
아, 싫어. 이것만 보고 준다고.
주라고, 빨리. 아니, 이것만이 아니라 10분 지났잖아.
내가 언제 10분 뒤에 준다 했는데.
아까 약속했잖아, 나한테. 아, 빨리 주라고.
아, 야.
왜 때리냐고.
왜 까?
아씨, 짜증나, 또 왜 때리냐고. 아! 아이, 왜 때리냐고.
아.
아, 안 아픈데?
아. 아.
안 아픈데? 안 아픈데? 나 하지 말라고, 진짜.
뭐? 내가 쏜다 했잖아.
나 때린다, 나 때릴 거야.
네가 뭔데? 아!
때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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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아픈데?
아프지?
안 아픈데?
아프지?
안 아파.
아프지? 네 이렇게 꼬집은 사람 아프지?
아니야? 아니야?
누가 사람 그렇게 때리래?
하나도 안 아파.
누나를 누가 그렇게 때리래? 야, 네 어디서 그렇게 배웠어?
하나도 안 아파.
야, 네 눈물 나지?
하나!
네 지금 울 것 같지?
아니야, 안 아픈데?
너 존나 울 것 같아. 야, 까불지 말라고.
안 아프다고.
누나한테 누가 그러냐고.
안 안
누가 그러냐고. 아, 어이가 없어. 까불지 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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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써, 니 써, 니 써, 니 쓰라고. 아, 아, 존나 귀찮아 진짜. 야, 패드 써라 진짜. 휴대폰 보면 되지. <laughs>
아니, 웃지 말라고! 왜 때려?
왜 패드 줬잖아.
아니, 왜 때려? 왜 때리냐고.
줬잖아.
웃지 말라고!
아, 잼민이가 진짜. 그리고 왜 까부느냐고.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진짜.
아, 잼민이랑 이게 괜히 왔어 진짜.
나 두 번 다시 안 빌려줄 거야.
필요 없어.
아, 뭐 맨날 변수 뭐야, 이거? 변수 이거 왜 보냐고. 짜증나가지고.
여보세요?
아.
어, 오빠, 나 누워있어. 아, 나 방금 전에 공부하고 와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잠깐 누워있어요. 술 먹자고? 술? 오늘? 오늘? 뭐 없긴 한데 나 피곤해가지고.
누나 목소리 왜 그래?
근데 그래? 오늘 그러면 둘이 먹는 거예요?
뭐야, 목소리 왜 바뀌는데? 누나!
난 둘이 먹으면 좋겠. 조용히 해.
나 말 안 했는데.
난 둘이 먹는 게 좋지? 아, 왜냐면 민수 오빠랑 그렇게 해가지고.
누나 원래 평소에 목소리 걸걸하잖아. 남자 목소리잖아. 왜 바꿔?
오빠 잠깐, 나 지금 사촌 동생이랑 같이 있어요.
어? 누나 목소리 원래 그 목소리 아니잖아.
아니, 잠깐 시간 좀 떠가지고 사촌 동생 집 근처고 그래가지고.
누나 원래 그 목소리 아니잖아.
잠깐만요.
누나 목소리가 왜 바뀌었어?
조용히 하라고.
너 진짜 걔 가식적이다.
개 시끄럽네. 야, 조용히 해라. 아, <laughs> 사촌 동생 좀 어려. 응.
아니 뭐 그냥 얘 태권도 배우고 그냥 장난도 그냥. 근데 아무튼 오늘은 마시자 진짜. 야, 오빠 잠깐만요. 야, 야!
왜?
누나 지금 전화 중이잖아.
나도 지금 브롤 중인데. I see you. I see you.
아, 지금 사촌 동생 게임 중이어가지고. 알겠어, 그럼 일단 나중에 그냥 카톡으로 할게요.
Hi, 프리노. 누나 목소리 믿지 마세요. 원래 그 목소리 아니에요. 원래 돼지 소리 나요.
야, 저기 꺼져서 하라고!
왜? 왜? 누나도 거기서 통화하잖아.
야,
뭐요? 어쩌라고. 아싸.
존나 까부네 진짜?
응.
한 대 맞으려고?
나는 재민이니까 나는 원래 까불지.
아씨,
라면 먹어야지.
뭘 라면을 먹냐고. 야,
아, 내가 라면 먹자마자 못 먹었는데.
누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고. 라면 냄새 나면 안 된다고.
그게 누나랑 나랑 뭔 상관인데?
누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누나 없을 때 먹든지. 지금 이게 하면 먹고 싶어지잖아.
그러면 누나는 먹고 싶으면 누나 집에 가서 먹으면 되겠네.
야, 잼민이야, 너 키 안 닿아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냐?
아! 아니, 키 졸라 좋아.
라면만 먹으니까 키가 안 크지. 야, 지금 먹지 마.
아싸, 짜파게티 먹어야지. 짜파게티 먹어야지.
먹지 마.
짜파게티 먹어야지.
아,
아싸. 누나 안 줄 거야.
안 먹어.
안 먹는다고 했다.
안 먹는다고. 야, 빨리 먹고 들어가 그냥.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쟤? 야, 니 오늘 태권도 안 가냐?
나? 태권도 있다. 저녁에 가는데. 오늘은 저녁에 가는데.
태권도 이제 배운다니 개빡치네 진짜.
저녁에 가지고 지금 안 가지고.
야, 이모는 어디 갔는데?
엄마 마트 갔다고 몇 번 말해.
언제 오죠?
몰라, 나도 누나가 엄마한테 전화해봐. 나한테 물어보지 마. 졸라 짜증나니까. 아, 와, 대박! 그거 먹고 있냐? 와, 진짜, 와, 진짜. 누나 개쩐다, 진짜. 와, 그걸 또 먹네?
야, 장난치지 마라.
그러니까 누나 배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누나 배가 그냥 나온 배가 아니야. 알겠지? 응?
야, 말 걸지 마. 니랑 놀 기분 아니야.
누나 배에 이 먹은 게 닿아서 얘네들이 영양분을 받아서 지금 가지를 치고 넝쿨이 됐잖아. 이게 넝쿨이잖아, 이거 넝쿨.
누나 배에도 짜파게티 있는 거 안 보여?
넝쿨 아니야. 이거 막 자라가지고 이거 막.
나대냐? 맞을래? 또 맞을래? 맞을래?
원래 내 주특기가 말대답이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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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시끄러. 괜히 왔어.
진짜 먹기만 해라, 진짜.
아, 안 먹는다고.
먹기만 해봐라.
다이어트 중이야.
다이어트를 무슨 1년 365일 하냐?
야, 원래 여자들은 다이어트 365 하는 거야.
누나가 여자야?
응. 야, 짜파게티 몇 개 끓이냐?
하나. 누나 안 줄 거야.
하나 누구 거야?
누나 안 줄 거니까 말하지 나한테 달라고 하지 마라.
야, 트름이 다 나온다. 트름이 다 나와.
와, 와, 진짜 더러워.
배불러.
와. 아. 야! 아! 아! 아, 왜 먹냐고! 그거 내 거라고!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아, 진짜. 저 짜증나. 때리지 마라, 진짜.
아, 짜파게티 냄새.
아니, 맨날. 무슨, 소스도 안 넣는데 뭐 짜파게티 냄새 나던데.
내 배에서 난다고, 짜파게티.
그러니까 하루에 짜파게티를 5봉씩이나 처먹으니까 그러지.
야, 니 안 다치게 조심해라.
어. 나 이거 잘해. 내가 맨날 하는 거야. 응? 맞네?
와, 개 잘생겼다, 진짜.
아! 어!
왜?
아, 면이 다 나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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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뜨거워!
조심해라.
아! 아, 씨, 모르겠다. 아, 뜨거워! 아!
그러니까 뭐 잼민이가 짜파게티를 끓여 먹겠대. 좀 이따 이모 오면 해달라 하지.
아. 아, 내 맘이야.
원래 이런 거는 엄마 없을 때 먹어야 맛있거든.
네 이모한테 다 이럴 거야.
이러면 일러봐. 진짜.
네 아까 전에 태블릿 한 거랑 폰게임 많이 한 거랑 이거 혼자 끓여 먹는 거랑 다 이럴 거임.
무슨, 그러면 나는 뭐 아무것도 못하냐?
못하지, 재민이니까.
재민인데 왜 못하는데? 왜 못하는데요?
재민이니까 못하지?
왜 못하는데요?
재민이니까 못하지?
아, 다 됐다. 오, 정말 맛있겠다. 아빠. 아, 뜨거워. 아. 어.
야, 김치도 맛있는 거 있으면 꺼내.
아, 자꾸 이래라 저래라 시키지 말라고. 내가 먹을 거라고. 아싸.
야, 누나 한 입만 먹자.
아니, 안 되는데. 먹어요. 아빠, 맛있겠다.
그 뭐가 맛있냐?
뭐가 맛있냐니 짜파게티가 맛있지.
다이어트 하는 사람 앞에서 그거 먹고 싶냐?
응. 먹고 싶은데.
그렇게 뭐 키 안 커. 야, 키 작은 남자 누가 좋아한다고.
아,
야, 저 젓가락질.
진짜 맛있다. 뭐 어쩌라고! 누나들 젓가락질 못하잖아.
야, 줘봐.
아, 싫어.
아니, 젓가락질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아, 싫어.
줘봐, 야.
상추들아 먹으라고 하잖아.
야, 1.
아니, 먹으라.
하나.
아, 싫다고.
줘봐.
싫다고! 안 줄 건데.
야, 줘봐.
내가 다 먹을 건데? 알았어, 안 나.
아니, 먹는 게 아니라고. 한 입만 줘봐.
아, 알았어, 그럼 한 입만 먹어야 된다.
젓가락질 알려줄게. 어.
진짜 한 입이다. 한 입만 먹어라.
왜 두 번 말하게 하냐? 줘봐.
한 입만 먹어.
한 입만 먹는다고.
아, 한 입만 먹어라, 진짜.
한 입만 먹을게. 한 입만 딱 먹을게.
아, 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니, 아, 한 입만, 한 입만 먹는다 해도 다 먹잖아. 아, 진짜. 아, 왜 다 먹냐? 아.
먹어라.
아니,
야, 잼민이가 짜파게티 잘 끓인다. 니 많이 먹긴 하나 보다.
아니, 이걸 왜 다 먹냐고! 아, 누나 아까 안 먹는다 했잖아.
진짜 잘 끓였다.
아, 진짜.
한 젓가락.
아니, 아, 이게 어떻게 한 젓가락이, 이게 어떻게 한 젓가락이냐고!
진짜 맛있다. 아, 배불러.
아, 진짜. 아, 진짜 나는 진짜. 아, 뭐야, 진짜. 아니, 누나 집에 가서 말고 우리 집에서 내 맨날 오는데 왜 맨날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어? 라면도 우리 집에 와서 먹고, 어?
야, 치워라.
디저트도 우리 집에 와서 먹고, 무슨 맨날 여기서 처먹기만 하고 그런 가냐고.
아이고야. 야, 누나 잘 거니까 조용히 해. 야, 나중에 하나 사줄게. 네가 또 끓여 먹으면 되잖아. 짜파게티 잘 끓인다며. 아, 시끄러. 야, 우냐? 그런 걸로 울어. 아. 야, 조용히 해. 누나 잘 거다.